야, 너 머리가 왜 그래?
네가 놀리는 게 너무 유치해서 스트레스 받아서 탈모가 왔잖아.
근데 어떡하지? 이거 봐. 따봉을 이렇게나 많이 받았어.
와, 싫어, 싫어, 그만, 그만해.
정신 차려. 우린 따봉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해야 돼. 자, 간다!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을 무조건 따라해야 해. 알겠지? 일 층에는 사과가 있다.
일 층에는 사과가 있다.
이 층에는 포도가 있다.
이 층에는 포도가 있다.
삼 층에는 파인애플이 있다.
삼 층에는 파인애플이 있다.
사 층에는 바나나가 있다.
사 층에는 바나나가 있다.
자, 그럼 이 층에는 뭐가 있을까?
포도!
틀렸어. 바보, 이것도 따라해야지. <laughs> 이번엔 아주 간단한 문제야. 진짜 쉬워. 그러니 꼭 맞춰. 백설공주는 뭘 먹고 죽었게?
독사과!
야, 이 바보야. 백설공주는 죽지 않았어. 너 이제부터 흰색이라고 말하면 안 돼. 알겠지? 짠! 이거 무슨 색이 이게?
주황색.
틀렸어. 주황색이라고 말하면 안 된다고 했잖아.
언제 이 사기꾼아! 네가 흰색을 말하면 안 된다고 했자!
어? 너 방금 흰색이라고 했지? 이번이 마지막 문제야. 아기가 태어나면 의사가 아기 엉덩이를 때리잖아. 왜 때리게?
혈액순환 잘 되라고?
땡!
아니, 잘 크라고?
땡!
정신 차리라고?
땡! 바로 생일빵! <laughs>